그러니까 내 고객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를 한 달에 만 명 정도가 검색을 하네요. 그럼 하루에 삼백십 명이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이 키워드에 홍보만 할 수 있으면 하루에 삼백 명의 잠재 고객을 확보하는 거죠. 그럼 그 중에 일 퍼센트만 문의가 와도 한 달이면 백 건의 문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 가장 많이 나왔던 질문들이 저는 블로그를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업종이 다 제각각이다 보니까 나 부동산 분양을 하고 있는데, 난 보험 설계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블로그를 해도 괜찮냐의 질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혜린님께서 보시기에는 이제 이런 분들이 블로그를 운영해도 괜찮은지.
음, 그 수강생분들이 보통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다 똑같은 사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떤 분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험 설계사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은 뭐 부동산 분양, 웨딩 플래너, 병원도 있고 취업 컨설팅 하시는 분, 업종이 다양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사업체도 블로그 하면 효과를 볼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주셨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모든 마케팅 채널을 고려하실 때 수요를 먼저 좀 파악을 하셔야 되거든요.
수요라 하시면 어떤?
만약에 네이버를 통해서 내가 홍보를 하려고 한다. 그럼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내 사업 관련한 키워드를 검색을 하나 안 하나, 그걸 파악하는 게 첫 번째예요. 일단 무언가 내가 뭐를 팔려고 하면 고객이 있어야 팔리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 고객이 이 시장 안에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낚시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 해요. 낚시.
아, 오.
우리가 아무데나 낚싯줄을 던지면은 물고기가 잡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항상 뭐 계절마다 많이 나오는 물고기들이 있고 그 물고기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가서 찌를 내려야 잡힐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 고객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아, 그건 알겠다. 뭐 고객이 있는지 파악하는 건 알겠는데 고객이 있는지 파악을 어떻게 하냐 했을 때 제가 자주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네이버 광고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네이버 검색 광고 사이트가 나와요.
로그인 해야 되네, 보니까.
어, 로그인은 그냥 네이버 아이디 가지고 이, 계신 거 그걸로 그냥 로그인 하시면 되고, 그래서 로그인 하면 이런 창이 뜨실 거예요. 여기서 키워드 도구 클릭하시면 이렇게 키워드를 조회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어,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웨딩 플래너 분인데 내가 블로그 하면 효과 볼 수 있을까 없을까 했을 때 뭐 여기에 웨딩 플래너를 찾, 찾을 때 보통 처음부터 웨딩 플래너 찾지 않잖아요.
뭐부터 찾죠? 결혼 안 해봤어, 제가.
처음에 뭐 스드메 뭐 이런 거 검색하지 않나요?
아, 그쵸. 스드메 가장 좀 흔한 키워드죠.
저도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뭐 스드메 비용, 뭐 결혼 준비 자금, 뭐 웨딩 플래너 비용 뭐 이런 거 검색하겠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조회를 해요. 그럼 이렇게 이 웨딩 플래너 키워드를 사람들이 네이버에서 한 달에 얼마나 검색을 하는지가 나오거든요. 그 웨딩 플래너를 한 달에 만 명 정도가 검색을 하네요. 엄청 많이 검색하는 거예요. 이거를 삼십 일로 나누면 그럼 하루에 삼백십 명이 네이버를 통해서 웨딩 플래너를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네이버에 내 업체를 이 키워드에 홍보만 할 수 있으면 하루에 삼백 명의 잠재 고객을 확보하는 거죠. 그럼 그 중에 일 퍼센트만 문의가 와도 하루에 세 건 문의를 받을 수 있는 거고, 한 달이면은 구십 건.
음...
그럼 거의 이 키워드에만 뛰어나도 한 달이면 백 건의 문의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 검색량이 많고 적다가 약간 좀 주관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업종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기준은 없고요. 내가 만약에 이 검색량에서 일 퍼센트만 문의 오게끔 한다 라고 했을 때 나한테 만약에 뭐 하루에 세 명이 문의가 왔어요. 그럼 그 중에 한 명이 계약을 했어요. 그럼 저한테 떨어지는 게 얼마인가? 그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수 결혼식장이라는 키워드는 한 달에 팔십 명이 검색을 해요. 그럼 이 키워드를 내가 잡을 것인가 안 잡을 것인가, 그것도 이제 계산을 해봐야죠.
아, 세부 키워드도?
네.
아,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성수에 있어요. 성수에 연계되어 있는 결혼식장이 있어요. 그러면 성수 결혼식장이라고 검색을 하는 사람은 나랑 되게 가까운 고객이잖아요. 계약될 확률이 높은 고객. 근데 그 확률이 높은 고객이 팔십 명이나 한 달에 검색을 하네. 그럼 그 팔십 명 중에 십 퍼센트는 무조건 전환시킨다, 계약시킨다 하면 여덟 명이잖아요.
그쵸.
왜냐면은 저 웨딩 플래너라는 키워드는 전국 단위의 키워드예요. 그래서 저기서 전환율을 높이는 거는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그리고 경쟁률도 너무 치열하고. 근데 성수 결혼식장은 나랑 가까운 고객이고 어, 내가 이 성수 지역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어. 그러면 이 고객은 나랑 계약할 확률이 높죠. 그럼 전환율을 높일 수가 있죠.
네, 네.
그럼 팔십 명 중에 여덟 명만 계약시킨다 하면은 저한테는 되게 좋은 키워드죠.
음,
약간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그러면은 부동산 분양 이 업종은 어떨까요?
부동산 분양 이거 하는 거예요. 부동산 분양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그럼 부동산 분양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또 어떤 걸 검색을 해볼까요?
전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뭐 본인 업종들은 본인이 알겠죠?
그쵸. 본인들이 아, 아, 아셔야, 아셔야죠. <laughs> 분양이 매매 쪽이잖아요. 여기 성수니까 성수, 사무실, 뭐 매매, 성수, 사무실, 분양 뭐 이런 식으로 부동산 분양 관련해서도 회사마다 주로 거래하는 그 지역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 지역에서 분양 쪽으로 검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걸 해봐야죠. 뭐 성수, 아파트, 분양 성수 빌라 분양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 근데 검색량이 거의 없네요.
음.
이 성수 지역으로 검색을 했을 때 어, 이 키워드에 뭔가 문제가 있나? 사람들이 어떻게 검색을 하지 했을 때 한 다섯 개 정도 키워드를 조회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연관된 키워드를 네이버에서 추천을 해줘요. 음. 실제로 고객은 이런 키워드를 검색을 한다 이러고 추천을 해주거든요. 그럼 여기 보는 거예요, 한번. 아파트 분양으로 검색을 많이 하네. 꼬마 빌딩 매매 뭐 이런 거 검색을, 음. 호텔 분양, 빌딩 중개법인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빌딩 매물이라는 키워드가 한 달에 백삼십 명 정도 검색해요. 피씨 모바일 합쳐서. 그러면은 백삼십 명 중에 내가 한 명만 계약시킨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빌딩 매매하면은 수수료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거의 억 단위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키워드가 억 단위 키워드인 거예요, 나한테는. 검색량으로 봤을 때는 적어 보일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몇 명 계약시킨다라고 그 가설을 세워봤을 때 이 키워드가 나한테 주는 잠재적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좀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제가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저는 그 업종을 크게 고관여, 저관여 이렇게 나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긴 하는데 저관여가 뭐고 고관여가 뭐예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면은 이제 고객이 구매하기까지의 그 관여하는 과정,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면봉을 구매를 할 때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나요?
아니요. 그냥 쿠팡 들어가서.
그쵸? 보통은 쿠팡에서 가성비 좋은 거, 그냥 저렴하고 그냥 괜찮은 거면 그냥 구매하잖아요. 아니면 올리브영 가서 뭐 구매를 한다든지, 뭐 굳이 네이버에서 막 엄청 꼼꼼하게 검색해보고 알아보고 하면서 구매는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엔 저는 네이버 블로그는 추천 안 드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만약에 면봉 관련한 키워드가 검색량이 한 달에 천 정도 돼요. 근데 그 천 명 중에서 뭐 일 퍼센트가 구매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열 명이잖아요. 내가 엄청 공들여서 글을 열심히 써서 상위 노출 시켰어요. 열 명이 구매하잖아요. 그 면봉 하나에 오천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열 명이면 오만 원이에요.
안 쓰는 게 낫겠다.
단위가 <laughs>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빠른 거죠. 그래서 일단 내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이 그 구매하는 과정까지 고객이 얼마나 까다롭고 꼼꼼하게 알아보는가, 그걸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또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던 실제로 온라인상에서 검색하는 고객 수요가 많은가, 그걸 통해서 내가 이 키워드를 잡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가치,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해서 우리 업종이 블로그를 하면 과연 효과 볼 수 있는가 없는가, 이걸 좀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